지능 지수 검사에 따라 학습과 사회 적응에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경계선 지능인 또는 느린 학습자라고 부르는데요. 느린 학습자를 포용할 수 있는 지원 제도나 교육이 없어 학부모들의 고민이 크다고 합니다. 노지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초등학교 삼 학년 최성애 씨의 아들은 말을 처음 배우는 속도부터 느렸습니다. 학교 입학해서도 글을 이해하거나 셈을 하는 데 있어 어려움이 컸습니다. 아들은 지능지수가 칠십에서 팔십오 수준인 경계선 지능인, 이른바 느린 학습자였습니다.
다리 털도 뽑고 눈썹도 뽑고 마음이 너무 아파, 아픈데 보통 엄마들이 약까지는 안 먹이려고 하는데 저는 약물 치료까지 했어요.
지능지수가 장애와 비장애의 경계를 살짝 웃돌다 보니 장애 학생을 위한 특수교육도 받을 수 없습니다. 일반 학교에서 생활은 쉽지 않습니다. 정규 교과를 따라가는 건 물론이고 친구를 사귀는 일조차 어렵습니다.
사회 정서적인 부분이라든지 그다음에 또래 관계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그다음에 사회적 기술이 저희 아이들이 부족한 경우가 많아서.
전문가들은 우리 사회의 느린 학습자가 생각보다 많다고 말합니다. 한 대학 연구기관은 서울 청소년 가운데 느린 학습자가 열 명 가운데 한 명 이상이라고 분석하기도 했습니다. 느린 학습자에 대한 맞춤형 교육 필요성이 검토돼야 하는 이유입니다.
목표 설정하는 방법 이러한 것들이 사실 다 좀 달라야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의 특별한 교육 혹은 별도의 교육이 필요하다.
전문가들은 또 자녀가 느린 학습자라는 점을 무조건 감추기보다 적절한 치료와 상담을 망설이지 말라고 당부합니다. 느린 학습자, 경계선 지능인에 대한 관심은 결국 문제 해결의 시작일 수 있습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노지영입니다.